이천십구 년 단국대 죽전 두 번째 독해 지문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Better watch your language around the 빈칸. 일단 better은 비교급 표현이니까 부사 또는 형용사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watch가 동사 원형으로 쓰였기 때문에 명령문. 명령문은 전에도 자주 얘기했지만 주어 you가 생략된 거라고 생각하면 좋겠다. 문장 맨 앞에 please 동사 원형 또는 동사 원형만 왔는 경우 해야 어, 해주세요 또는 뭐뭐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된다고 했죠. 좀 더 watch 하는 것이 좋다. watch는 원래 보다 이런 뜻인데 너의 language를, 너의 말을 watch, 좀 더 watch하는 게 좋겠다. watch 같은 경우는요, 좀 주의하다, 주의해서 보다 이런 뜻들이 있어요. 그래서 watch your language라고 한다면 너의 언어를 좀 주의해라, 주의해서 사용해라 이런 뜻입니다. Around the 빈칸, 어떤 것 주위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뒷 내용을 계속 읽다 보면 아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보기에서 아기들과 관련 있는 단어를 골라야 돼요. 근데 문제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이런 단어들은 잘 모를 확률이 좀 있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는 baby shower, 출산 앞둔 임산부들에게 아기용 선물을 주는 파티. 이 번은 유치원, 삼 번이 요람입니다. 아기 침대. 어, 삼, 팔 개월밖에 안 되는 아기들 얘기가 나왔으니까 아무래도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정답과는 상관없지만 사 번 피난처, 보호시설 이런 단어도 좀 익혀주세요. 해석을 해도 단어 모르면 맞추기가 좀 힘든 문제였습니다. Baby, 아이들, 어떤 아이들? As young as 어, 여덟 달밖에 안 된, 그러니까 생후 팔 개월에 불과한 아이들은 can hear, 뭐, 들을 수 있다. 그리고 remember, 기억할 수 있다. words, 단어를. 짝대기 긋고 그게 어떤 단어인지를 한번 설명해 주나 봅니다. Good and bad, 좋고 나쁜 말을 기억하거나 들을 수 있다. Researcher, 연구원이 have discovered, 발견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Little ears are listening. 조그만 귀가 다 듣고 있습니다. 비유적인 표현이겠죠.
Little, eye, uh, little ears are listening. 여기서 질문이 좀 들어오는 게 little 뒤에 ears 복수명사가 어떻게 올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little이 있잖아요. 원래 불가산 명사를 끌고 오고 있지만 어, little이 그냥 조그만 작은 이런 형용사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크기, 크기를 나타낼 때는 가산 불가산 명사 별로 필요가 없다는 거 그것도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Little ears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Says Peter 음, 말했다. 뭐 빈 University의 피터 저스킥이 말했다. Said 사람 이름 이런 거는 원래는 주어 동사가 순서가 바뀐 형태인데 뭐 이런 식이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that절이 나와서 앞에서 지금 언급하고 있는 대화문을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순서 바꿔서 누가 말했다 이런 표현은 자주 나오는 표현이니까 제가 따로 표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킥은 said, 잠시만요. 저스킥은 said 말을 했답니다. 뭐 that이 생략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새로운 연구원이 보여준다 고 말했다. 저스킥이 말했다. 새로운 연구원이 보여준다고 that 이하를 어떻게 보여주는지 한번 볼까요? Reading, 읽는 것은 뭐 독서라고 볼 수도 있겠고 읽는 것이라고 해석하셔도 좋겠죠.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것은 at such an early age, 어린 나이의 아이들, 여기서 어린 아이들은 뭐 앞에서 생후 팔 개월에 불과한 아이들일 확률도 있겠습니다. 그렇게 어린 아이 나이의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것은, 그리고 갑자기 동사가 안 보이는데 even if라는 부사절 접속사가 문장을 끌고 왔습니다. 콤마 콤마도 나왔으니까 삽입 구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reading의 동사는 can start입니다. Even if they don't seem to understand. Seem to 동사 원형은 이형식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비록 아이들이 이해를 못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어린 나이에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것은 can start, 시작할 수 있다. 프로세스, 뭐 과정을, 어떤 과정을 보여줄 수 있다. Learning language, 언어를 배우는 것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뭐 보여줄 수, 시작할 수 있다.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뭐 보여준다고 저스킥이 주장했다. 저스킥은 지금 주장했는 사람이네요. 새로운 연구원이 저스킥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계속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As you are sitting there. 음, 부사절 접속사로서 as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there는 부사입니다.
Reading out 한 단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Rude는 부사처럼 쓰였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reading out이 동명사로 목적어로 쓰였다. 이렇게 보셔도 좋겠습니다. As는 할 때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는데 음, 당신이 아기 주변에 앉아 책을 큰 소리로 읽어줄 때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그 child, 아이, child는 children의 어, 단수형이죠. 그 아이는 is learning, 배우고 있는 중이다. Something, 무엇인가를 about sound part, 어, pattern of words, 단어의 음성 패턴에 관한 무엇인가를 배우고 있는 중이다. He say, 그가 말했다. 아, 참고로 이렇게 그가 말했다 이런 표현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이긴 한데 접속사 개수 같은 걸 너무 파악하려고 하지는 마십시오. 얘는 그냥 추임새처럼 들어갔다고 생각하셔도 아무 문제가 없겠습니다. That is important. 여기서 that은 접속사가 아닙니다. 단수 형태를 가진 지시대명사죠. 그것은 중요하다. Because 왜냐하면 그들은 아이들은 배운다. How words 어떻게 단어가 형성되는지를 배운다. And 그리고 그것은 도움을 준다. 그들에게 to부정사 할 수 있도록. Help가 오형식 준사역 동사인 거 알고 계시죠? to부정사가 또는 동사 원형이 목적 보어가 될 수 있고 목적어도 생략이 될 수 있다는 거 기억 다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Segment sounds pattern out of speech. 그래서 이 because가 여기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아이들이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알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말에서 음성 패턴을 아이들에게 구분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피터 자스킥이 주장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segment 이런 단어들 조금 익혀 주셔야겠죠. <clears throat> 나중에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단어를 이렇게 문장에서 외워주시면 좋겠어요. Segment, 뭐 부분, 한 조각, 동사가 되면은 나누다, 분할하다 요런 뜻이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뭐 구분하다라고 해석을 하셔도 될 거예요. The conclusion, 뭐 그 결론은, 이 연구의 결론은 is based on 어디에 기반으로 한다, 근거를 한다. Experiment, 그 실험에 실험에 in which 어떠한 실험인지 목적격 관대 which가 등장했네요. 목적격 관대. 어, infants Infants 이런 것도 알아야겠죠? 얘도 조금 종종 나오는 단어 같거든요. 어, infants 같은 경우는 유아, 뭐 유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아, 유아들 이 listened 듣는다, 들었다. 반복적으로 to three recorded story. 그러니까 어, 유아들이 녹음된 세 편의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들려주는 실험으로 그걸 근거로 하고 있다. 그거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 이 연구 결론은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Two weeks later, 이 주 뒤에 the baby's recognition, 아이들의 인식은 무엇에 관한 언어, 단어들. 어떤 단어들? From those story. 이 두 가지 이야기들에서 나온 그 단어들을 인식하는 것, 그것에 관한 인식은 어, was compared, 비교되었다, 비교되었다, against words, 어, 단어들과 음, 저항하는 것을 비교했다. 그러니까 어떤 단어들인지 한번 봐야겠네요. 어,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인 건 아실 거고 비동사 뒤에 전치사 바로 나와도 완전한 문장인 거 아실 겁니다. Were not in the story. 거기에 나오지 않는 그런 단어들에 대항하여 비교를 했다. 저스킥. 저스킥은 말을 했습니다. 또 that이 생략됐겠죠. 뭐라고? It was clear. 그것은 명백하다고. 여기 또 that이 생략됐겠죠. 뭐라고? 아이들, 유아들이 인식을 했다. 그 이야기들의 단어를 그 인식한다. 그것이 분명하다라고 주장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피터 저스킥은 어, 애들에게, 유아들에게 들려준 이야기에 나오는 단어들을 애들이 인식하는 것이 분명하다. 그렇다고 말했습니다. 어, report, 보고, 보고, 발표. 그 스터디에 대한, 연구에 대한 발표는 뭐 출판될 것이다. 발표될 것이다. 금요일 날 어, 사이언스라는 그 학술지에 발표될 예정이다. 네, 사이언스라는 잡지는요, 아주 저명한 저널이에요. 보통 과학자들이 쓸 수 있는 논문의 등급이 있는데 사이언스지가 거의 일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목도 딱 사이언스잖아요. This is important, important work. 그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다. 그러니까 연구를 work라고 표현했습니다. 라고 어, 이 사람이 말을 했답니다. 로빈 칩맨이 말을 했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동격으로 나오고 있죠. 근데 이거 끊을기는 제가 하기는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사람에 대해서 여기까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굳이 얘기를 하자면 서섹스 대학교의 어, 언어학습 연구원인 로빈 치맨이 말을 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그것은 advance, 뭐 발전했다, 발전한다. The findings, 그 연구물, 발표물, 발표 결과, 어, earlier work, 음, 예전에 연구, 이전의 연구, 이전의 연구의 findings, 결과물을 발전시켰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로 쓰인 것 같습니다. 보여준다. 보여주는 그런 이, 원래의 이전 결과, 그 원래 이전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를 that 이하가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거 말고요. 비교하는 대상입니다. 어, show children, 보여준다. 어, children이 여기 that이 또 생략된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to attend to sounds of language, 여기까지가 that절. Attend는 참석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참 어, attend to 나왔는데요. 이럴 때는 attend는 참석하다가 아닙니다. Attend는 보통 뒤에 목적어가 그대로 나오면 삼형식으로 쓰이면 참석하다인데 뒤에 to가 나와서 일형식으로 쓰이게 된다면 참석하다의 뜻이 아니에요. 뜻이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서는 뭐 집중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디에 집중한다? 주의를 기울인다. 그래서 음 친숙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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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에 집중을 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ick out those, 어떤 것들을 pick out, pick up하고 조금 비슷할까 싶은 생각이 들 거예요. Pick up은 뭐 가지고 가다 뭐 이런 뜻인데 pick out은 선택하다 뭐 이런 뜻이죠. 아니면 구분하다 이런 뜻이 돼요. That are familiar, 어, 좀 더 친숙한 소리, 친숙한 소리를 뭐 식별한다, 구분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어, 이전 연구의 결과물보다 발전시킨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이전에는 이런 느낌인데 연구가 요즘은 이런 연구를 했다. 비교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을 잘 캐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She said, 그녀는 말을 했다. 여자군요. 그 연구 결과는 보여준다고 that 이하를 A lot of language learning, 뭐 많은 언어를 배우는 것, 많은 언어를 배우는 것 soon is happening, 발생시키고 있는 중이다. In the first year of life. 그러니까 태어난 첫 해에 많은 학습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별 내용 아니죠? 지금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 that절, that절이 여기까지입니다. It show that, 그것은 보여줍니다. 그런데 it이 가주어 같고요. that이 진주어 같긴 합니다. that 이하는 보여줍니다. 어, parents should, 잠깐만. 이건 좀 봐야지 알 것 같아. 그것은 보여준다 that 이하를, 뭐 그냥 그렇게 해석하겠습니다. 그것은 보여준다 that 이하를 어, parents 부모들이 should talk to their children and the children will learn about the language from the talk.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네. 이 that절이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겠습니다. 자, 앞부분은 얘기했죠. 많은 언어 학습이 태어난 첫 해에 이루어지고 있다. It show that, 이것은 that 이하를 보여준다. 부모가 아이들과 대화를 해야 한다. 그리고 아이들은 그 대화로부터 언어를 배우게 될 것이다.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그녀가 주장했다, 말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은 해석과 상관은 없는 문제지만 앞뒤 내용을 봤을 때 어디에서 조심을 해야 될까 말을 할 때 아이들이 나왔죠. 그것도 팔 개월밖에 안 된 아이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에서는 일 번, 이 번 별로죠. 삼, 사 번 중에 골라셔야 되는데 삼 번이 아기 침대 요람이란 뜻인 걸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 번은 정답은 아니지만 피난처, 보호시설로 종종 나옵니다. 주의하셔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번 틀린 것은, 이런 문제는 반드시 맞춰야 돼요. 일 번이 틀렸죠. 사이언스지에 발표할 연구를 실시한 사람은 칩맨이었다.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다시 돌려서 좀 보셔야 되는데 어떤 내용이냐? 칩맨도 나왔고 사람들이 조금 나왔죠. 어, 사이언스지에 발표할 연구를 실시한 사람은 칩맨이 아니라 저스킥스, 저스킥이었죠. 그래서 일 번이 틀렸습니다. 이 번은 그렇게 어린 나이, 그러니까 생후 팔 개월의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줄 경우에는 비록 아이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여도 언어학습 과정을 시작할 수 있다고 했죠. 삼 번은 이 연구는 아이들의, 아이들이 언어 소리에 집중하고 친숙한 소리를 식별하는 것을 보여주는 이전 연구보다 발전한 것이다 라고 이제 칩맨이 말을 했잖아요. 그걸 통해 가지고 유아 언어 학습에 관한 이전 연구가 있었음을 알 수 있겠죠. 이전에도 연구가 있었다. 사 번은 실험에서 피실험자는 아이들을 가리키는 거고요. 아이들에게 세 편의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들려줬다고 했었죠. 뭐 몇 번 들려줬는지는 안 나왔네요. 치사하게 낸다면 뭐 한 번 들려줬다, 두 번 들려줬다 이렇게 해서 맞았냐 틀렸냐 낼 수도 있겠죠. 네, 두 번째 질문은 이게 어렵다 싶다 하긴 좀 그런데요. 내용 자체는 좀 가볍게 흘러갔는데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좀 맞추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너무 기죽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어려우면 다들 어려운 거니까요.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그동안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지문까지 끝났고요. 좀 쉬다가 세 번째 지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